어, 오늘의 PSS 이 다시 이 부분을 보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 내용은 굉장히 간단해서 금방 볼 수 있는데 내용은 간단한데 문제가 조금 많은 날입니다. 아, 그래서 as 원급, as 주어, can, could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전 영상을 <laughs> 아직 안 보시고 이제 이걸 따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제 할로윈 데이를 일주일 앞두고 있어서 어, 잠깐 여러분의 일이라도 웃음을 드릴 수 있게 어, 머리띠랑 그 뒤에 장식을 되게 지금 이제 제가 가리고 난리 났죠. 저걸 이제 예상을 해서 딱딱딱 잘 붙였어야 되는데 어, 제가 그런 꼼꼼함이 있을 리가 없어서 <laughs> 이렇게 가리고 사실 중간에 막 떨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할로윈, 그래 어쨌든 어, 즐거운 할로윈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어, 이 다시 이를 우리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as 원급, as 이 부분은 사실 이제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어요. 이 틀은 어떤 구체적인 면, 어떤 특정적인 면에서 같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A하고 B가 어떤 면에서 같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틀을 쓴다라는 것을 했었고요. 그때 이제 제가 궁금해서 말씀드려요 라고 했던 거에서 after as, 이 as 뒤를 말하는 건데요. 이 as 뒤에 we can use a phrase, 우리가 구를 쓸 수도 있고 or clause, 절을 쓸 수도 있다라고 했었는데 구라는 것은 이제 그 주어 동사를 포함하지 않는 덩어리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명사구라고 해서 관사 더하기 명사라든가 아니면 전치사구라고 해서 전치사 더하기 명사라든가 주어 동사가 없죠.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구라고 하고요. 절은 주어 동사를 포함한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그 둘 다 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as 원급, as 주어 can, 주어 could 이거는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절에 해당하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는 as 원급, as possible 이거 주어 동사 없으니까 구겠죠. 아, 그래서 얘하고 얘 올 수 있고 아, 이 두 개가 같은 뜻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어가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한다는 것은 어, 주어가 가능한 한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뭐뭐 한다. 그래서 최선을 다할 때 쓰는 말이겠네요. 아, 그래서 이 틀을 그냥 기억해 두시면 돼요. 얘랑 얘랑 쓸 수 있고 얘 같은 뜻으로 뭐뭐가 할 수 있는 한 뭐뭐 하게. 그래서 as 원급, as 주어 can. 어, 이 could는 언제 쓰는 거냐면 이 문장 자체가 과거 시제일 때. 그래서 여기 현재 시제일 때는 can, 그리고 과거 시제일 때는 could 쓰면 되고요. 그거하고 똑같은 표현이 as 원급, as possible. 어, 이걸로 바꿔 쓸 수도 있다 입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보면 I'll finish it as quickly as I can. 그래서 내가 그걸 끝낼게 라고 하면서 어, 빨리 끝낼게인데 as quickly as I can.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 빨리 끝낼게 라고 하는 거니까 I will finish it as quickly as possible 하고 같은 의미가 되겠죠. 가능한 한 빨리 끝낼게 이렇게. 하나 더 보면 얘는 could를 쓴 거 보니까 과거 시제인 거죠. Jim ran as fast as he could. 어, 짐이 달렸는데 어, 그가 가능한 한 빨리, 그가 할 수 있는 한 빨리 달렸, 달렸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Jim ran as fast as possible 하고 같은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어려운 게 없어요. 저번 시간에 이제 이해하고 왔다면 오늘은 그냥 아, 얘와 얘가 표현이 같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칠 번 문제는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시. 어, 배열하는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Jane always, 어, always 얘가 뭐 할까요? Studies. 일단 동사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Jane 항상 공부를 하는데 as hard as she can. 아, 그래서 as 원급 as 주어 can 그 형태가 쓰인 문장입니다. Jane always studies as hard as she can. 어, 되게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항상 그가 그녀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니까. 항상이라는 게 어렵잖아요. 가끔 우리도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서 그런 문장이고요. 이 번은 I tried to. 아, 일단 과거형이네요. 어, 나는 노력을 했는데 일단 동사가 나와야 되겠네요. I tried to speak as clearly as possible. 아, 이번에는 as 원급 as possible을 쓰는 그런 구조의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노력을 했는데 어, 가능한 한 이제 명확하게 분명하게 말하려고 노력했다가 되는 거겠죠. 어, 삼 번은 Frank got up. Frank가 일어났는데 as early as he could가 되겠죠. 아, 그래서 역시 as 원급 as 주어 여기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could를 쓴 거고요. 그러면 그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일찍 일어났다가 되는 겁니다. 사 번은 she threw the ball. 그녀가 공을 던졌는데 as high as she could가 되겠죠. 역시 과거니까 could 쓴 겁니다. 오 번에 can you 그 다음 뭘까요? Can you call me? 어, 나한테 전화할 수 있겠니? As soon as possible. 아, 그래서 여기는 as soon as possible. As 원급 as possible 그 형태를 쓴 거고요. 그래서 어, 가능한 한 빨리 나한테 전화해 줄 수 있겠니? 어, 이런 말 많이 쓰죠. 어, 육 번은 Yuri 어, 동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Yuri helped us, 우리를 도와줬는데 as much as possible. 역시 as 원급 as possible 구조를 쓴 겁니다. 고, 어, 그럼 이 의미는 어, 유리가 우리를 도와주는데 가능한 한 많이 도와준 거죠. 어, 착한 애예요. 오, 칠 번은 I counted the number가 되겠죠. 일단 이제 그 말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숫자를 셌는데 as exactly as I could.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정확하게. 그래서 as 원급 as 주어 could 동사가 과거형이니까 could 쓴 겁니다. 오, 팔 번은 Ben goes swimming. 어, 수영을 가는데 as often as he can. 어, 그가 할 수 있는 한 자주 수영을 간대요. 어, 현재형이니까 can 쓴 거 보이시죠? 오, they will 그들이 어, 뭘까요? 아, make the questions 그 질문을 만들었는데 as easy as possible. 아, 그래서 여기 as 원급 as possible 넣어서 만든 구조고요. 그래서 질문을 그러니까 문제를 가능한 한 쉽게 만들 거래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끔 이런 말 하죠. 네, 가능한 한 쉽게 낼게. 근데 막상 해보면 어렵고 <laughs> 그런 문제들입니다. 십 번은 Susan wants to look as young as possible. 여기는 as 원급 as possible 쓴 문장이고요. 가능한 한 어려 보기를 원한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배열하는 문제는 아까 그 틀 as 원급 as 주어 can 과거라면 as 원급 as 주어 could 그리고 같은 표현이 as, 어, as 원급 as possible 어, 그 두 가지를 이제 그 형태를 기억해서 풀면 되는 문제입니다. 의미까지 생각해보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문장, 아, 다음 문제가 팔 번 문제인데 어, 얘가 십사 번까지 있어서 반절 반절 실었습니다. 그래서 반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렵진 않아. 역시. 짝지어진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래서 일 번 예를 한번 보면 I spoke to her. 내가 그녀에게 말을 했는데 as slowly as possible. 가능한 한 천천히 말했다. 이게 아까 as 원급 as possible, as 원급 as 주어 can이나 could 그거 있었죠. 어, 그거를 막 서로 바꾸는 거라서 그냥 연습해본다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은 Carrie sang as loud as she could. 어, 캐리가 노래를 했는데 그녀가 할 수 있는 한 크게 노래를 했대요. 그렇다면 Carrie sang as loud as possible. 어, 이렇게 바꾸는 건 더 쉽죠. 어, 그리고 삼 번은 I'll help you. 어, 내가 너를 도와줄게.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도와줄게. I'll help you as much as 그리고 I can. 어, 여기는 지금 어, 미래와 현재는 can 쓰면 됩니다. 어, 그래서 as much as I can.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 많이 도와줄게. 어, 이런 말 들으면 되게 단단, 단단? 든든하죠. 사 번은 인규 wrote back to me. 아, 그래서 인규가 나한테 이제 편지 답장을 한 거겠죠. As quickly as he could. 어, 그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빠르게 이제 답장을 했대요. 그렇다면 인규 wrote back to me as quickly as possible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Let's work. 어, 일하자. As hard as possible. 가능한 한 열심히 일하자. 라면 Let's work as hard as 어, 주어를 뭐를 쓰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주어가 안 보이니까. 근데 우리가 청유문이라는 것은 let us가 줄어진 문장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us를 가정한다면 우리죠. 아, 그래서 let's work as hard as we 그리고 얘는 뭐 현재겠죠. 그래서 can을 넣어주시면. 그래서 여기는 we가 약간 어 뭐지? 이렇게 멈칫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청유문이라는 것은 뭐뭐 하자라는 건 이게 let's가 let us의 줄임말이고 그렇다면 us를 생각하면 우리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라는 그 대명사를 써서 여기 이제 완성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육 번은 I usually have breakfast as fast as I can. 어, 왜 그럴까요? 어, 아, 근데 아침에 급해서 그렇겠죠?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 빠르게 아침, 아침밥을 먹는다. 이건데 I usually have breakfast as fast as possible. 이 되겠죠. 칠 번은 and talk to him. 앤이 그에게 말을 했는데 as kindly as possible. 어, 가능한 한 친절하게 말했대요. 그렇다면 and talk to him as kindly as 그리고 and이니까 she가 되겠고요. 그리고 과거 형태니까 could가 되겠죠. 그래서 as kindly as she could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마무리예요. 오늘 마무리. 어, 똑같이 하면 됩니다. 팔 번에 I wait for you. 어, 내가 너를 기다릴게. As long as I can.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 오래 기다릴게. 라면 I wait for you as long as possible 넣어주시면 되겠죠. 구 번에 She tries to eat food. 어, 그녀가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as little as possible. 다이어트 중인가 봐요. 어, 가능한 한 적게 먹으려고 노력한대요. 그렇다면 she tries to eat food as little as she can 이 되겠죠. 얘가 현재니까 우리도 현재형을 쓰면 됩니다.
십 번은 they read the report. 그들이 리포트 보고서를 읽는데 as closely as they could. 아, 이건 read겠네요. 여기가 지금 과거형인 걸 보니까 아, they read the report. 어, 그들이 그 리포트를 읽었는데 as closely as they could. 어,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자세하게 주의 깊게 읽었대요. 그렇다면 they read the report as closely as possible 넣어주시면 되겠죠. 십일 번에 try to experience, 경험하도록 노력해라. 경험해라. As many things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은 것들을 경험해라. 이러면 try to experience as many things as 그리고 어 주어를 뭐를 쓰지? 아까랑 같은 현상이에요. 그럼 이번에 생각해보면 이건 명령문입니다. 우리가 명령문은 주어가 생략되는데 어, 바로 앞에 있는 사람한테 보통 명령을 하겠죠. 그래서 you라는 주어를 생략하고 쓰는 게 명령문입니다. 아, 그래서 그걸 이제 생략돼 있던 걸 살려와야 되겠죠. 그래서 try to experience as many things as you can이 되겠습니다. 어, 얘는 일단 동사 현재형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아까 청유문이랑 명령문은 주어가 이제 안 보이다 보니까 그 주어를 챙기는 그 포인트가 하나 필요하겠네요. 십이 번은 He walked as quietly as possible not to get caught. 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어, 그가 걸었는데 어, 가능한 한 조용하게 걸었대요. 잡히지 않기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는 He walked as quietly as he could가 되겠죠. 얘가 과거형이니까요. 음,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십삼 번은 We woke up as early as we could. 우리가 가능한 한 할 수 있는 한 일찍 일어났대요. To take the first train. 첫, 첫 차를 타기 위해서, 첫 번째 기차를 타기 위해서. We woke up as early as possible 넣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십사 번에 I wanted to see deep sea animals. 그래서 어, 내가 진짜 그 깊은 바다의 동물들을 보기를 원했어요. So I dived as deep as I could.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깊은 곳에 다이빙을 했다. 이런 건데 I wanted to see deep sea animals, so I dived as deep as possible. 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그 아까 그 두 가지 틀과 뜻만 알아두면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는 어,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 이제 내가 뭔가 영어를 하다가 어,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은데 라고 할 때 이 틀을 딱 적용해서 쓸 수 있으면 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그냥 한번 복습해 보실 때 아까 그 박스에 있었던 as 원급 as 주어 can, 주어 could 그 부분과 as 원급 as possible 그것만 딱 기억을 해두시고 문제를 연습해 보면 끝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비교급, 어, 우리가 지금도 비교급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제 원급의 비교였다면 이제 다음에는 어, 뭐뭐보다 더한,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얘, 얘가 더 똑똑해, 얘가 더 커 이런 식의 어, 진짜 비교를 하는 내용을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이제 새로운 내용으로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